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 안녕하세요. 연인을 위한 태국어의 쿤리입니다. 오늘 배우실 표현은 싱글이에요 라는 표현입니다. 태국어로 먼저 읽어보겠습니다. ผมยังเป็นโสด ฉันยังเป็นโสด 지난 시간에 배웠던 คุณมีแฟนหรือยัง 애인 있으세요? 에 대한 대답 중에 ยังไม่มี 아직 없어요 라는 대답 뒤에 대답하시는 분이 말할 수 있는 대답입니다. ยังเป็นโสด 아직 혼자예요 라는 뜻입니다. 남자분이시라면 맨 앞에 ผม을 쓰시면 되고 여자분이시라면 ฉัน을 쓰시면 됩니다. เป็น은 영어의 비동사와 같습니다. 뭐뭐이다, 뭐뭐입니다 라는 뜻입니다. โสด의 뜻은 싱글이라는 뜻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.